아직 찾지 못한 이태원의 진실. 보수 정부만 들어서면 왜 이런 국가적 참사에 대해서 진실을 감추고 책임을 외면하는 일이 되풀이되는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일이 대통령으로서의 직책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인데 그걸 지키지 못해놓고 이렇게 책임 회피만 하고 있습니다. 정말 무책임한 대통령입니다. 한겨레 신문 1면입니다. 한겨레 신문 1면을 보면 제가 요거를 이제 캡처를 한 건데요. 자, 이태원 참사 2주기를 맞아서 한겨레 신문이 일면 톱으로 주인 잃은 960점의 유류품처럼 아직 찾지 못한 이태원의 진실. 한겨레 신문이 이렇게 일면에서 이태원 2주기를 기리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우리가 세월호 사태 때도 많은 언론이 세월호 참사를 외면하고 진실을 숨기는데 동참했었죠. KBS도 그때 그랬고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도 그런 압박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취재기자로서. 보수 정부만 들어서면 왜 이런 국가적 참사에 대해서 진실을 감추고 책임을 외면하는 일이 되풀이되는지 정말 답답합니다. 근데 언론이 이런 어젠다를 키핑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태원 참사 2주기 지났다고 언제 있었냐는 듯이 유가족만의 문제로 남겨놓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한겨레 신문이 오늘 일면에서 이렇게 이태원 참사 2주기를 집중적으로 보도한 것에 대해서는 언론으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잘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경향신문에서도 칼럼을 통해서 지적을 했는데, 자, 경향신문 칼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이 윤 대통령이 이태원 참사 2주기에 성찰해야 될 것이라는 제목입니다. 대통령실이 지척인 서울 도심에서 헬로윈을 즐기러 나온 시민 159명이 숨지고 195명이 다친 이 사고는 세월호 참사에 이어 국가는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한국 사회에 다시 던졌다. 참사 발생 후 2해가 지났지만 진실규명도 책임자 처벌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유가족은 거리에 투사가 됐다. 아들, 딸, 형제, 자매를 잃은 이들이 조롱과 혐오를 견뎌가며 싸워야 하는 국가는 대체 어떤 국가인가? 윤석열 대통령은 유가족을 만나 사과하고 위로하지 않았다. 유가족들의 면담 요구를 한사코 거부했고 이태원 참사 1주기 추모대회는 정치적 행사라는 이유로 불참했다. 책임이라고 하는 것은 있는 사람에게 딱딱 물어야 되는 것이라며 어떤 정치적 책임도 지기를 거부했다. 국가재난안전관리 총책임자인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윤석열 정부의 최장수 장관으로 여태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게 단적인 예다.
이를 연료 삼아 피해자와 유가족을 향한 극우 인사들의 혐오 발언이 활개를 쳤다. 세월호 참사 때 그릇된 모습이 악성으로 반복된 것이다. 윤 대통령이 참사 뒤 보인 불통, 무공감, 무책임은 실패한 국정 운영의 열쇠말이기도 하다. 입틀막은 불통을, 대파 발언은 무공감을, 채상병 순직 사건과 관련된 VIP 경로설은 무책임을 보여준다. 그로 인한 민심 위반의 결과가 심리적 탄핵 상태라는 지지율 20%다. 모든 게 윤석열 대통령의 자업자득이다. 이렇게 사설에서 지적을 했습니다. 자, 이태원 2주기에 윤석열 대통령 성찰하기는커녕 조금 전에 제가 속보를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안전한 사회를 만드는 게 이 희생자를 제대로 추모하고 기리는 것이다라는 소리를 했더라고요. 정말 무책임한 대통령입니다. 자, 이태원 참사는 우리 국민 159명의 아까운 목숨이 희생된 사회적 참사입니다. 부상자도 200명이나 되고요. 근데 세월호 참사가 우리 사회에 준 교훈은 어디 갔는지, 우리는 왜 윤석열 정부를 뽑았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언론도 언론으로서의 역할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재명 대표가 오늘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159개의 우주가 무너지고 무너지고 159개의 별이 되어버린 지 어느덧 2년이 지났습니다. 그날 국가는 없었습니다. 국가가 나와 내 가족의 생명을 지켜줄 것이란 믿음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이렇게 시작하는 글입니다. 기억의 힘을 믿습니다. 아무리 감추고 은폐하려 해도 진실은 결국 밝혀집니다. 민주당은 국가의 무능과 무책임으로 귀한 목숨이 희생되는 일이 다시는 벌어지지 않도록 힘을 모으겠습니다. 특히 꼬리 자르기식 책임 회피가 반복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썼는데, 저는 이재명 대표가 지금 정부 여당을 공격하는 소재로 이 글을 썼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진심이 담긴 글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페이스북에 들어가 봤습니다. 혹시 형식적으로라도 한 줄이라도 썼을까 봐 들어가 봤는데 윤석열 대통령의 페이스북에는 이태원 참사와 관련된 언급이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쯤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취임했을 때 취임식을 국회의사당에서 했죠. 2022년 5월 10일 날 취임을 했는데 그때 윤석열 대통령의 취임 선서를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대통령께서 대한민국 헌법 제69조에 따라 제20대 대통령으로서 취임 선서를 하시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선서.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 및 민족문화의 창달에 노력하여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2022년 5월 10일 대통령 윤석열.
네, 윤석열 대통령의 대통령 취임 선서를 보셨습니다. 한번 그 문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문구는 윤석열 대통령이 작문한 문구가 아닙니다. 헌법 59조에 규정되어 있는 문구를 그냥 읽은 건데, 자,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 및 민족문화의 창달에 노력하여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라고 했는데, 이태원 참사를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과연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하고 있습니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일이 대통령으로서의 직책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인데 그걸 지키지 못해놓고 이렇게 책임 회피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했다고 보기가 어렵죠. 자, 여기에 대해서 어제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석연 변호사의 그 칼럼 글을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통령은 초월적 존재인가 했는데, 자, 이석연 변호사는 국정운영에 대한 최종적인 책임자라는 점과 대통령으로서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서 엄숙히 선서하도록 한 헌법 규정에 비추어 볼 때 헌법 규정에 따라서 선서를 했죠. 대통령이 직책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여 국가의 혼란과 현격한 민심 위반 사태를 야기할 때는 임기 중이라도 그 진퇴를 명백히 해야 한다는 것이 헌법의 취지다. 대통령이 궐위된 때 그 권한대행자와 후임자의 선거에 관한 규정을 직접 헌법에 둔 것도 이에 대비한 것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은 헌법 규정에 따라서 선서를 했는데 본인이 한 선서를 그때부터 그냥 앵무새처럼 읽기만 한 것인지 아니면 선서를 까먹은 것인지 처음부터 지킬 생각은 없이 그냥 입으로만 읊조린 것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하고 있다고 보지 않는 국민들이 대부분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의 선서를 다시 들어보니까 어떤 기분이 드시는가요?